메이저리그를 강타하고 있는 이정후 선수는 단순히 시즌 초반 잘 치고 있어서 관심을 모으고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니죠. 그가 가진 스타성도 한몫하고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지역 언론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 소속 수잔 슬래서 기자는 나에게 가장 큰 충격은 지난 시즌 수비를 하다 큰 부상을 당했음에도 절대 방어적이거나 두려움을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다. 여전히 이정후는 펜스에 기대거나 다이빙하는 등 훌륭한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준다. 오투를 고루 갖춘 선수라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또한 정말 재능 있는 선수일 뿐 아니라 케이팝 스타 같다. 눈부신 미소와 강렬한 존재감을 모두 갖췄다. 이정후는 확실하게 스타의 길을 걷고 있다는 극찬을 이어갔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팬들 또한 이정후 선수의 실력뿐 아니라 외적인 부분에도 호감을 갖고 응원하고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삼 연전이 시작되었죠. 한국 시간으로 이십육 일 오라클 파크에서는 샌프란시스코와 텍사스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 이정후 선수는 변함없이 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타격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런데 이정후 선수는 다시 한번 오심의 희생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텍사스의 선발 투수 이발디는 메이저리그 통산 구십일 승으로 텍사스 마운드의 중심이 베테랑 선수였습니다. 올해 연봉 천팔백만 달러 한화 약 이백오십팔억을 받는 선수입니다. 워낙 잘 맞춰 잡는 투수였지만 이정후 선수는 첫 타석부터 최근 이어진 좋은 타격감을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일 회 말 첫 타석에서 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첫 번째 타석에 등장했습니다. 이발디의 구십사 점 육 마일 패스트볼이 가운데로 몰리자 여지없이 방망이를 돌렸고 타구는 총알같이 날아가 우전 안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배트 중심에 잘 맞춘 타구 속도가 무려 백이 점 일 마일의 매우 빠른 빨랫줄 같은 타구였죠. 최근 타격 감각이 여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역시 잘 친다는 생각이 절로 드는 타석이었습니다. 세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두 번째 타석은 삼 회 말 투아웃 일 루 상황에서 나섰습니다. 이번에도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이 있었습니다. 삼 구째 공은 스트라이크 존을 훨씬 벗어났지만 심판은 스트라이크 콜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 선수는 불리한 볼카운트에 몰리면서도 육 구까지 끌고 갔습니다. 하지만 결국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영 대 이로 뒤진 가운데 이정후 선수는 육 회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 투수 이볼디는 앞서 안타를 맞은 포심 패스트볼을 던지지 않기 위해 자신이 던질 수 있는 공을 다 던지며 이정후 선수의 전력을 다하는 모습이었죠. 그만큼 많은 투수들에게 이정후 선수는 위압감을 주는 타자였습니다. 하지만 전력을 다한 이볼디는 결국 이정후 선수를 삼진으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도 마지막 순간 아차 싶어 아쉬움이 남는 모습이었습니다. 문제는 구 회 말 선두타자로 나온 네 번째 타석에서 터졌습니다.
텍사스의 투수는 로버트 가르시아로 바뀐 상황이었죠. 이정후 선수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볼을 잘 골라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가르시아의 몸쪽 공은 이정후 선수에게 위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다행히 이정후 선수가 피하면서 공은 배트에 맞고 튕겨져 나갔습니다. 그런데 심판은 어이없게 삼진을 선언했는데요. 헛스윙 삼진이라는 어이없는 결과를 냈던 것이죠. 더욱 황당한 것은 사심이 모여 상의한 후 내놓은 결과였습니다. 삼루심은 확실히 보지 못했다 하더라도 주심은 공이 배트에 맞는 소리를 못 들었을 리 없었죠. 중계로도 들린 소리가 바로 앞에서 듣지 못했다는 것은 어이없는 판정이었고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리플레이 화면에는 몇 번이고 공이 방망이에 맞은 게 확연히 확인되고 있었습니다. 이정후 선수 또한 매우 억울해하는 모습이었죠. 웬만하면 심판 판정에 토를 달지 않는 선수이지만 통역을 대동하고 항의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메이저리그는 유구하게 인종차별이 알게 모르게 횡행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더욱이 이정후 선수가 최근 좋은 타격감을 유지하면서 주목받고 있기에 견제가 더 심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이정후 선수가 실력으로 버텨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밥 멜빈 감독 또한 강력하게 항의했습니다. 밥 멜빈 감독은 경기 후 산호세 머큐리 뉴스 등 현지 언론과 가진 인터뷰에서 심판진에게 이정후가 투구를 피하려던 상황에서 맞은 것임을 어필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부상당하지 않은 것은 천만다행이었지만 오심이 아쉬운 경기였음은 분명했습니다. 워낙 역전승이 많은 샌프란시스코였기에 이정후 선수가 살아나갔다면 결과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는 일이었기에 더욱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팬들 또한 심판을 비난하면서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파울볼을 치고 스트라이크 아웃을 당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본 경기 중 심판이 최악이었어. 레인저스 팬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판정이었어요. 당연히 파울입니다. 죄송합니다. 급기야는 텍사스의 팬들이 나서서 사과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날 경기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 선수의 안타 하나를 포함해 단 사 안타에 그치며 부진한 모습이긴 했습니다. 억울한 심판 오심은 잊고 다음 경기 이정후 선수가 더욱 좋은 활약 보여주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